이게 제 나무예요.
아, 이 배는 유난히 가벼운데요? 어?
오, 뽑기 캡슐이다.
꽝이라고?
<laughs> 나미리 선생님 처음부터 꽝을 뽑으셨네요.
이건 대체 뭐죠?
따는 재미를 위해 제가 달아놨어요.
저 커다란 봉지는 내가 따겠어! 무겁다 싶더라니 흙이랑 돌이 들었잖아.
좀 더 자세히 보세요.
응? 어, 개미?
응? 탐지기가 뭔가를 잡았어. 부리부리. 응? 엄마, 엄마. <laughs> 제가 커다란 걸 찾아냈어요.
어머나, 그건 멜론이잖아. 당첨입니다.
그럼 난 더 좋은 걸 찾겠어.
제 엉덩이 탐지기가 저게 대박이래요.
진짜로? 그럼 한번 따볼게. 아이, 역시나.
행운이 당첨됐습니다. 그 행운 쿠폰을 찾은 사람은 지금부터 무제한으로 배를 딸 수 있습니다. 어때요? 대박 행운이죠?
만세! <laughs> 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.
<laughs> 정말 짜릿해.